만원 투자로 몸보신 제대로 즐기는 행복, 만원도가니찜 이모 셰프가 바로 알려줄게요.
여기서 포인트!
도가니탕 끓이려면 너무 번거로우니 시판용 도가니탕 수육을 이용하면 좋아요. 수육은 체에 받쳐 준비할게요. 남은 도가니탕은 파 송송 썰어놓고 후추도 곁들여주면 좋아요. 팬에 고춧가루, 알룰로스, 간장, 굴소스, 다진 마늘, 맛술, 고추장, 물엿, 후추 넣어 양념이 서로 어우러지도록 볶으면서 끓여줄게요. 이제 도가니 수육 넣고 대파, 참기름, 통깨 넣어 양념이 싹 스며들도록 볶아줄게요. 그릇에 부추를 길게 썰어 놓고 그 위에 도가니찜을 올려주면 쫄깃쫄깃한 도가니의 식감과 매콤 칼칼한 맛으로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는 보양식 완성입니다. 매콤 쫀득쫀득한 도가니를 향긋한 부추에 싸서 한 입 싹 먹어보면 이거 바로 소주 생각 절로 드실걸요? 도가니탕도 뜨끈하게 끓여 같이 곁들이면 올겨울 보양식은 이걸로 종결이에요.